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짜잔! <laughs> 네, 오늘도 우리 짜잔님들, 네, 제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진짜 아이고 감사드려요. 어, 오늘은, 어, 우리 그 초보 다육맘들에게, 음, 제가 한번 키워보니까, 아, 이런 아이들은 그래도 잘 죽지도 않고 웃자라지도 않고 비교적 좀 잘 키울 수 있는 다육이들을 몇 가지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는 이제 뭐 제 기준에서 제가 키워본 아이들을 기준으로 제가 이제 어, 추천을 해드리는 거니까 정답은 아니에요. <laughs> 먼저, 어, 여기 위에 있는 아이들 중에 요거 애성. 네, 요 애성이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요. 어, 적심이나 삽목이 너무 잘 되는 아이여서, 그리고 요 아이는, 어, 그냥 사계절 내내 예뻐요. 사계절 내내 예뻐서 정말 잘 키울 수 있어요. 물을 참 좋아하지만, 어, 물을 많이 주면 정말 훅 웃자랄 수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그냥 이, 삼 주에 한 번 정도만, 어, 물을 좀 챙겨주시면, 음, 웃자라지 않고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 중에 하나가 요 애성입니다. 요거는 진짜, 어, 키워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할 아이는, 어, 요거 희성. 이거 희성 제가 다 삽목해가지고 뿌리 내려서 지금 시-, 어, 키우고 있는 아이들인데요. 처음에 저는 그 희성에 진짜 완전 반해가지고 제가 본격적으로 다육생활을 하게 된, 어, 계기 중에 하나가 요거 이제 희성인데, 어, 희성은 겨울에도 초록해도 예쁘고요. 음, 또 이제 봄, 가을에 빨갛게 물이 들면 또 더 예쁜 아이 중에 하나가 요 희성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어, 이 희성은 특별히 병충해도 없고요. 음, 웃자라는 스타일의 또 다육이가 아니어서 초보자분들도 뭐 아파트나, 어, 뭐 실내까지는 아니어도 창가 쪽에서 충분히 키울 수 있는 아주 예쁜 다육이에요. 그리고 번식도 아주 잘 돼서 요 희성, 네, 희성은 한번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위로 쭉쭉쭉쭉 자라는 크라슐라의, 어, 한 종류인데요. 음, 예쁩니다. 네. 그리고 또 한 가지, 네, 이거는 이제 큐빅 후로스티인데요. 저는 이제 큐빅 후로스티를 대품으로도 키우고 있고, 이렇게 소품으로도 키우고 있는데, 어, 자구도 잘 내주고, 어, 색감도 굉장히 한겨울에도 색감이 이렇게 약간 보랏빛이 있어서, 어, 약간 물들어져 있는 느낌을 볼 수 있는 아주 예쁜 아이고요. 어, 또 잎장에 이렇게 모양이 너무 예쁘지요. 네, 어, 독특한 잎장과 또 독특한 색깔에 비해서 키우기가 어렵지 않습니다. 어, 목질화도 잘 되고요. 자구도 잘 내주고요. 어, 잎꽂이도 너무 잘 되고요. 네, 적심도 잘 됩니다. <laughs> 큐빅 흐로스티는 어, 이렇게 사시면 군생으로도 키울 수 있는 아주 아주 괜찮은 아이고요. 그리고 요 옆에 벤바디스인데요. 지금은 그냥 너무 초록한데 이 벤바디스가요, 음, 물이 들면 정말 정말 예뻐지거든요. 그리고, 어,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, 어, 웃자람이 조금 덜 합니다. 네. 그리고 까탈스럽지 않아요. 아주 무던하게 잘 크는 아이 중에 하나가 어, 벤바디스입니다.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가격도 그렇게, 어, 비싸지 않아서, 어, 키워보시면 아주 재미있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. 페리도트입니다. 어, 가격이 초보자가 키우시기에 저렴하지는 않은데요. 어, 뭐 다른 춘맹이나 뭐 라울이나 로치나 요런, 어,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 중에서는 그래도 병충해 없이 가장, 어, 좀 무난하게, 네, 무난하게 클 수 있는 그런 다육이 종류 중에 하나예요. 요즘에는 가격도 좀 많이 저렴해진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자구들도 역시 잘 내고요. 잎장이 약간 도톰하고 단단하고 좀, 어, 반딱반딱하게 윤이 나는 그런 종류 아이들이 병충해가 좀 없는데, 예, 요 페리도트는 병충해 없이 비교적 또 약간 웃자람이 덜하게, 어, 키울 수 있는 아이고요. 또 이렇게 가을이 되면 물이 들어서 더 예쁘지만 물이 빠지더라도 이 고유의 약간 그 레몬 색깔이라고 할까요? 네, 그 고유의 색깔이 한겨울에도 빠지지 않는 품종이어서 한겨울에도 정말 예쁘게 볼 수 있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음, 가격대가 좀 괜찮다면 초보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께 요 페리도트는 정말 추천해주고 싶어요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이제 미파입니다. 어, 처음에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접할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꽃이 피면 노랗게 민들레처럼 꽃이 피어서 다육이도 보고 꽃도 볼 수 있는 아주 예쁜 아이고요. 음, 이 아이도 정말 웬만해서는 잘 안 죽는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가격 대비 은근히 이렇게 자구를 참 잘 내어줍니다. 네, 자구를 참 잘 내어주어서, 어, 이, 삼 주에 한 번 정도만 잎장이 좀 쭈글쭈글해질 때, 에, 그때 물 한 번씩 주시면, 어, 무난하게 좀 잘 키울 수 있는 다육이가 또 이 미파이지 않을까 싶네요. 네.
그리고 또 추천해주고 싶은, 네, <laughs> 다육이입니다. 방울복랑이에요. 방울복랑은 잎장이 다 이렇게 동글동글 너무 귀엽게 생겨서 다육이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 눈에 들어오는 다육이 중에 하나이지요. 어, 한여름 빼고는 음, 키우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듯 합니다. 네, 대신에 한여름에만 어, 물 단수해 주시고요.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어, 키워주셔야 되는 것만 빼고는 가을에도 성장을 너무 잘하고요. 특히나 자구를 너무 잘 내서 금방 대품으로 만들 수 있는 아이 중에 하나가 방울복랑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잎장이 이렇게 알사탕처럼 너무 동글동글 예쁘고 귀엽잖아요. 그리고 이제 오랫동안 묵고 햇빛을 또 잘 보면 어, 핑크핑크해지면서 더 예쁜 알사탕이 됩니다. 어, 처음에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, 어, 그런 다육이인 것 같아요. 이제 수련인데요. 역시나 국민 다육이입니다. 음, 수련도, 어, 사실 이제 농장에서 막 커가지고 나올 때에는 사실 예쁘지가 않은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. 근데 묵으면 묵을수록 정말, 아, 매력적이고, 네, 아주 단단하게 자라서 정말 예쁜 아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그리고, 음, 웃자람이 좀 덜 합니다. 예, 다른 다육이들에 비해서, 어, 웃자람이 좀 덜 해서, 어, 처음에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고요. 사실 웃자람만 좀 없어도, 음, 예쁘게 키울 수 있거든요. 다육이가 웃자란다는 건 햇빛이 부족하고 물이 너무 많다는 뜻이기도 하고요. 또 웃자라면 어, 쉽게 또 죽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수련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고요. 온슬로우인데요. 진짜 괜찮아요. 네, 온슬로우는 성장 속도도 빠르지만 굉장히, 어, 물 아껴주시면서, 음, 잘 성장을 시켜주면 병충해도 없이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는, 어, 그런 아이 중에 하나여서 여러분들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온슬로우는, 어, 작은 거가 하나 있어도 정말 크게 키울 수 있는 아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예, 한번 키워보셔도 온슬로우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화월야입니다. 어, 또 대표적인, 네, 국민 다육이에요. 물이 들면 굉장히 핑크색으로 변하면서 아주 예뻐지는 아이인데요. 제가 키워보니까 정말 건강한 아이예요. 예, 정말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는 아주 괜찮은 아이여서 이거 화월야도 저는, 네, 추천합니다. 예쁘게 키울 수 있어요.
제가 언제나 추천하는 아이예요. 이 하월시아 중에서 요거 이제 자보, 자보하고 저는 이제 수를 많이 키우고 있는데, 아파트에서도 또 약간 반그늘에서도 정말 잘 자라고 건강한 아이여서, 음, 만약에 이 다육이 모습이 좀 예뻐 보이는 분들이라면, 예, 이 자보하고 수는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. 자구를 정말 잘 내고요. 웬만해선 진짜 안 죽는 것 같아요. 네, 너무 괜찮은 아이죠. 네, 그리고 이 아이는 릴리패드인데요. 어, 처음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너무 초록한 감만 있어서 어, 예쁘지 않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정말 짱짱하게 병충해 없이, 어, 정말 얼굴이 완전 장미꽃, 얼굴이 완전 정말 장미꽃처럼 생겼거든요. 예, 요렇게 지금 외목대에서 아이들이 둥글게 둥글게 자라고 있는데요. 네, 릴리패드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어, 아파트에서 키워보시기 너무 괜찮을 것 같고, 어, 괜찮은 아이들이 너무 많구나. 어, 이것도 추천합니다. 유럽 천금장이에요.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운 아이예요. 네, 요 아이는 제가 진짜 정성스럽게 키워주고 있어요. 어, 반그늘에서도 정말 잘 자라고요. 이렇게 그 통통한 잎장이 너무너무 사랑스럽지요. 어, 성장하는 속도가 빠르지는 않지만 아주 건강하고 짱짱하게 어, 자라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이렇게 잎장이 통통해서 물 많이 안 주셔도 되고요. 잎장이 이제 쪼글쪼글해지면 그때 물 주시면 아이들이 또 엄청 건강하게 잘 자라니까 유럽 청금장, 네, 요것도 추천할게요. 네, 여러분들도 국민 다육이부터 좀 저렴한 아이들이 있으면 하나 둘씩 한번 늘려보셔서, 아, 다육이는 이렇게 키우는 거구나 라고, 어, 그냥 경험으로 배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추천을 하려고 하니까 은근 건강하게 잘 자라는 다육이들이 되게 많네요. 때로는 아, 다육이 키우기가 왜 이렇게 힘들지, 왜 이렇게 어렵지 하는 생각이 문득문득 이렇게 들 때가 참 많은데, 또 이렇게 착하게 잘 자라주는 다육이들이 있어서 또 한편으로는 고마운 마음이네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어떤 다육이를 키우실 때 건강하게 잘 자라던가요? <laughs> 여섯 시 내다육 밴드도 찾아오셔서 어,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잘 키우고 있는 또 다육이들, 또 정보들도 많이 많이 공유하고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여섯 시 내다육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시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쁘게 키우세요. 고맙습니다.